네, 안녕하십니까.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했습니다. 김건희 특검 추진, 이재명 수사 맞대응. 네, 이재명 대표가 어제 검찰 출석을 했어요. 네, 이재명 검찰 출, 출석을 한 날 민주당은 예, 김건희 특검, 네, 티에프를 꾸렸다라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어, 지금 비공개 회의에서 티에프 구성 특검법 추진을 지시했다라는 것입니다. 네, 박홍근 원내대표. 네, 그래서, 어, 지금 이제 세 가지, 네, 이 세 가지 의혹에 대해서, 에, 특검법안을 발의가 됐는데 여기에 대한 집중적인 의혹을 규명하겠다라는 것입니다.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주가 조작 관여 의혹, 네, 허위 학력 경력 의혹, 에, 코바나 컨텐츠 전시회 관련 뇌물성 협찬 의혹 등이 포함된다라는 것입니다. 네, 그리고 이 지난해 십이월 십육일에 주가 조작 혐의로 징역 팔 년을 구형받은 권오수 전 도이터, 도이치모터스 회장에 대한 재판부 선고가 에, 이루어진 바가 있죠. 네, 그렇기 때문에 에, 지금 김 여사의 주가 조작과 관련된 특검법을 추진하겠다. 네, 이렇게 지금 나서고 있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네, 과연 이제 이 특검법이 에, 국힘 소속의 김도읍 의원이 에, 지금 법사위원장이에요. 그래서 이 법사위를 넘어서야지 에, 이제 본회의로 갈 텐데, 에, 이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에, 과연 에, 이것이 통과될 수 있느냐, 뭐 이런 부분들은 의문점이 있는데, 에, 결국에는 이재명 지사에 대한, 에, 이재명 이제 지금은 의원이죠. 이재명 의원에 대해서 에, 계속된 구속영장 청구와 더불어서, 어, 이 국회는 계속해서 이제, 어, 반대를 하면서 국회의원 불체포 특권을 내세울 것이다, 이렇게 보여지고 있고요. 에, 그렇게 되면서 이제 김건희 특검에 대한, 에, 맞불놓기가 계속, 에, 진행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이 이 결국에는 국민의 민생과는 도움이 안 되는 거죠. 이거는 이제 사실 경찰과 검찰이 명확하게, 에, 수사를 할 문제인데 지금 그게 안 되다 보니까 정치권이 계속 상대방 공격에만 나서다가 지금 우리나라 경제는 폭망하고 있고 서민경제 기업들은 무너져가고 있는데, 예, 나라의 근본이 무너져가고 있는데 계속해서 지금 안보 위기부터 시작해서 참사, 각종 참사들이 터지고 있고 참 국민들이 안타까운 그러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런 걸 봐서도 우리 국민들이 빨리 깨우쳐서 예, 국회의원 국민소환제, 예, 국회 해산 국민투표제, 그리고 국민투표 시민 발안제가 반드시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뭐 답이 안 나오면은 여야가 에, 대화하지 않고 그리고 해결 의지가 없고 답이 안 나오면은 국민투표에 붙여야 됩니다. 국민투표에. 그래서 김건희 특검, 에, 이재명 에, 특검 해갖고 쌍특검으로 에, 국민투표에 붙여가지고 해결하는 수밖에 방법이 없어요. 그래서 스위스는 십만 명이 십팔 개월 동안 동의하면 국민투표에 붙이는 겁니다. 우리나라도 그렇게 가야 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에, 앞으로도 계속 국민들의 피곤함은 에, 또 오 년 진행이 되는 겁니다. 지난 문재인 정권 때도 오 년 동안 피곤하더니 또 이제 오 년 또, 에, 진행이 되고 국민들은 에, 고통과 신음을 에, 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상황이다. 안타까움을 금할 수가 없습니다.